3일 배양까지는 잘 만들어지는데 5일 배양까지 분열이 잘 안 되거나 혹은 만들어졌다고 해도 배아 상태가 좋지가 않다면 냉동 배아를 만들기도 힘든데요. 이런 경우에는 배아 질을 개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험관 임신 성공에 중요한 배아 질은 분열되는 상태에 따라서 등급이 나눕니다. 정자와 난자를 채취하고 수정시킨 후에 현미경으로 관찰하면서 등급을 결정하게 되는데요. 시험관 센터마다 기준 및 등급은 좀 다를 수는 있지만 배아 등급을 결정하는 데 중요한 요소는 공통적이니 참고해 주세요. 자, 첫 번째로 분열하는 속도가 정상적인지를 봅니다. 하루가 지나면 2세포기, 이틀이 지나면 4세포기, 3일이 지나면 8세포기 등 배아가 세포 분열하는 속도를 관찰합니다. 만약에 3일 배양인데 6세포기, 4세포기 등으로 분열 속도가 느리다면 배아 등급이 떨어지게 됩니다. 자, 두 번째, 분열하는 할구가 균등하게 나뉘는지를 봅니다. 난자와 정자가 만나서 이루어지는 배아 또는 수정란이 세포 분열하면서 나뉘는 세포를 할구라고 하는데요. 할구가 2개, 4개, 8개 등으로 나뉘면서 생기는 모양이나 크기가 각각 균등할수록 좋습니다. 세 번째, 배아 파편이 어느 정도 비율인지 봅니다. 배아가 세포 분열을 하고 발달하면서 할구 내에 세포보다 작고 핵을 포함하지 않는 작은 조각들인 파편이 발생하게 됩니다. 파편은 배아가 정상적으로 발달하는데 방해될 수도 있어서 배아 내의 파편의 비율이 높을수록 배아 등급은 떨어지게 됩니다. 네 번째, 5일 배양 이상인 경우에 포배기 배아 단계인데 현미경 관찰상 세포가 얼마나 많이 모였는지에 따라서 배아 등급을 결정하게 됩니다. 배아 내부에 포배강이라고 하는 공간이 생기고 포배강이 커지면 배아를 둘러싼 막이 얇아집니다. 눈사람 배아, 감자 배아라고 하는 것은 부화 과정을 거치면서 눈사람 모양의 배아가 되고 부화가 완료되면 감자 모양의 배아가 됩니다. 착상 창문이 열렸을 때 내막 근처로 포배기 배아가 도달한다면 착상이 유리한 타이밍입니다. 따라서 포배기 배아, 눈사람 배아, 감자 배아는 이식 후에 24시간에서 48시간 이내에 곧 착상으로 들어가는 단계의 배아이기 때문에 이식 시에 이미 자궁 내막은 착상에 대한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착상에 유리하고 더 나아가서 임신에 유리한 배아를 만들기 위해서는 한방 치료가 도움이 됩니다. 첫 번째는 난소의 독소인 담음과 어혈을 해독하는 단계입니다. 채취 개수가 많은데도 수정률이 낮거나 나이에 비해 배아 등급이 떨어지는 경우에는 난소의 혈류순환을 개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체내 수분성 노폐물인 담음과 혈액성 찐득한 핏덩어리의 형태의 노폐물인 어혈 등의 독소가 난소에 쌓여서 난소 기능에 영향을 주게 되는데요. 이를 해독하는 단계의 한방치료를 첫 번째로 진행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는 난소의 기능 저하가 있어서 난포 성장이 잘 안 되는 경우에 난소의 양기를 강화하는 치료 방법이 도움이 됩니다. 난포 개수가 적거나 난포가 보여도 자라는 속도가 느리거나, 그리고 난포가 여러 개 보였는데 하나만 빨리 자라거나 공난포가 반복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난소에서 난포 성장 기능이 원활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난포 성장 기능의 개선을 돕도록 난소의 양기를 북돋는 치료 단계를 진행합니다. 세 번째 치료 단계로는 난자의 질이 떨어지는 경우에 난소의 음혈을 강화하는 치료 방법이 도움이 됩니다. 난자 채취를 했는데 수정이 잘 안 되거나 수정 후에 분열 단계에서 멈춰버리거나 난자 모양이 이상하거나 혹은 분열을 했지만 이식할 수 없는 상태에서는 난자 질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난자 질 개선을 돕는 난소에 정밀로운 물질인 음혈을 강화하는 치료를 고려합니다. 자, 네 번째 부분도 중요한데요. 남편분이 정자 검사상 이제 활동성 저하나 정자 수의 부족, 기형정자 등 이상 소견이 있다면 그 부분 위주로 한방 치료 계획을 세웁니다. 근데 만약에 남편이 정자 검사 이상 소견이 없다고 하더라도 배아 등급이 낮은 부부라고 하면 배아의 분열을 개선하기 위해서 정자력을 강화하는 치료 방법이 도움이 됩니다. 시험관을 진행하는 난임 부부의 여정은 이제 긴 시간 동안에 여러 산을 넘어가게 되는데요. 그럴 때마다 같이 응원하고 노력하는 부부한테서 좋은 치료 경과가 보이게 됩니다. 위에 그 한방 치료 단계 중에 개인마다 필요한 치료 부분은 다를 수 있고, 그에 따라 침치료, 약침치료, 자궁신부치료, 그리고 한약 처방 등 적절한 치료 계획을 고려합니다. 시험관을 준비하는 과정이 너무 길어지면 이제 환자분들이 지치는 건 당연합니다. 조금씩 나아지는 나의 모습에 스스로 칭찬도 많이 하면서 기다리는 좋은 소식 꼭 들을 수 있으시기를 응원합니다.